2008년 GD.
안녕하십니까. 모두다 수집입니다. 오늘은 한국조폐공사에서 발행된 동으로 제조된 메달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거는 2008년도에 발행된 무자년 쥐의 해를 기념하기 위해서 12지간지의 모습을 담은 카렌다 메달이에요. 2000장 발행이 되었는데요. 보시면 여기 2008 무자년 이렇게 새겨져 있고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달력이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도 2008 무자년이라는 문구가 이렇게 새겨져 있고, 보시면은 여기 앞면에 쥐가 사람의 모습으로 창을 들고 어디론가 뛰어가는 그러한 입체감 있게 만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뒷면에는 생쥐가 벼이삭을 들고 앞으로 달려가는 그러한 듯한 형상으로 입체감 있게 만들었습니다.
2008년 GD.
크기는 되게 손바닥만한 크기로 생각보다 좀 커요. 보기보다 좀 크고 굉장히 두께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증서가 있는데요. 보증서를 보시면 2008년 금속 달력 메달이라고 써 있고요. 구리 90%, 아연 10%. 이 제품은 한국조폐공사의 ISO 9001 품질 경영 시스템으로 제조되었으며 그 품질을 보증합니다. 밑에는 한국조폐공사 사장 이렇게 직인이 찍혀 있습니다. 품질 보증서는 이렇고, 위에 시리얼 넘버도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12지신 동메달이에요. 이것도 한국조폐공사에서 제조를 했고, 보시면은 이것도 굉장히 묵직한데요. 아까 쟤랑 크기가 비슷해요. 어른의 손바닥만한 크기로 두께감도 있고요. 이거 보시면은 여기는 연도별로 이렇게 띠가 이렇게 다 나오네요. 자, 2000년도부터 시작을 했네요. 2000년도가 용띠, 용처럼 보이시나요? 2000년도 용띠, 2001년도 뱀띠, 2002년도 말띠, 2003년도 양띠, 2004년도 원숭이띠. 2004년도가 원숭이띠라서 사람이랑 좀 많이 비슷한가요? 그리고 2005년도 닭띠, 2006년도 개띠, 2007년도 돼지띠, 2008년 쥐띠, 2009년 소띠, 2010년 호랑이띠, 2011년 토끼띠. 귀가 토끼라 그런가 굉장히 길게 이렇게 조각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연도별로 띠를 이렇게 새겨놨습니다. 입체감 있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뒷면에는 한국조폐공사 라는 문구가 이렇게 또 새겨져 있고요. 이 2008년도 카렌다 메달이랑 12지신 동메달이랑 크기가 거의 똑같아요. 이 직경이 거의 똑같고 그리고 두께도 거의 비슷해요. 두께감은 이 카렌다 메달이 약간 더 두꺼워 보이네요. 오늘은 이렇게 2008년 금속 카렌다 메달 그리고 12지신 동메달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혹시 질문사항 있으시면요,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다양한 저의 수집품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